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자니 전기요금 폭탄이 걱정되는 요즘입니다. 오히려 제습을 했을 때 전기세가 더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기세는 누진 개념이기 때문에 전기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. 이십사 시간 에어컨 틀어도 전기요금 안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에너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. 한동안 세차게 내리던 장마가 끝나고 연일 푹푹 찌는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밤에도 열대야가 계속되다 보니 이런 폭염에는 에어컨을 틀지 않고는 견디기가 참 힘든데요. 그렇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자니 전기요금 폭탄이 걱정되는 요즘입니다. 그래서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이십사 시간 에어컨 틀어도 전기요금 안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는데 사실과 다른 것도 있고 다소 불확실한 방법들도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에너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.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에어컨은 반드시 인버터형으로 사용하자입니다. 에어컨은 사실 작동 방식에 따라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바로 정속형과 인버터형입니다. 정속형은 글자 그대로 똑같은 속도로 계속 돌아가는 에어컨입니다. 그리고 인버터형은 특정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 가동을 멈춥니다. 여기서 전기세 차이가 발생합니다. 정속형이 실외기를 계속 돌리는 데 비해 인버터형은 필요할 때에만 돌리는 겁니다. 그리고 전기세는 누진 개념이기 때문에 계속 돌릴 경우 늘어난 전기 사용량으로 인해 누진세가 적용되어 전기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인버터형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. 구분 방법은 제품 상세 스티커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정격 능력이나 냉방 능력이 정격 중간 최소 또는 정격 최소로 구분되어 있으면 인버터 제품이고, 구분이 없으면 정속형 제품입니다. 두 번째는 제습한다고 전기세가 줄어들지 않는다입니다. 제습 기능을 작동하면 전기요금이 조금 나온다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오히려 제습을 했을 때 전기세가 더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냉방을 하든 제습을 하든 실외기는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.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실외기의 작동 때문인데 둘 다 돌아간다면 요금은 똑같이 나오겠죠. 제습은 찬바람만 안 나오는 것이지 동일하게 실외기가 돌아갑니다. 그래서 사실 제습 기능을 한다고 전기세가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정말로 돈을 안 내시는 방법입니다. 바로 정부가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는 방법인데요. 에너지 바우처란 현금처럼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전기세를 안 내셔도 됩니다. 에너지 이용을 지원하는 바우처이기 때문에 에어컨 가동으로 인해 발생한 전기세도 해당이 됩니다. 작년 말 난방비 폭탄 맞으셨던 때 혹시 기억하시나요? 정부에서는 이렇게 급격히 오른 물가와 에너지 사용량의 증가에 따라 에너지 사용에 대한 부담이 높아지자 에너지 바우처를 올 여름에도 한시적으로 확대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에너지 바우처는 시원한 여름, 따뜻한 겨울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어떻게 신청해야 에너지 바우처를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신청 기간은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하절기의 지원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구월 이후로는 지원기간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이미 칠월이 지났는데 어떡하죠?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미 납부한 요금까지 소급하여 환급해준다고 하니까 신청 방법 마저 보시고 꼭 신청해주세요. 신청은 주민등록상 거주지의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의 지원 금액은 하절기와 동절기가 각각 나뉘어 있는데 여름에는 이 인 가구 사만 육천사백 원, 사 인 가구 기준 구만 오천이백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에너지 바우처 혜택을 받기 위한 수급 조건이 또 있는데요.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만 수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소득 기준으로는 생계급여, 의료급여, 주거급여, 교육급여 중 한 종류의 수급자면 됩니다. 또 세대원 특성 기준으로는 주민등록표상 본인 또는 세대원이 노인과 영유아, 장애인, 임산부, 중증 및 희귀난치 질환자, 한부모 가족, 소년, 소녀 가장 등 한 가지에 해당하면 됩니다. 해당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셔서 혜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에어컨 전기세 절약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에어컨 전기세에 대한 오해가 많이 풀리셨을까요? 제가 말씀드린 에너지 바우처도 꼭 신청하셔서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제가 알려드린 방법 말고도 에어컨 전기요금 줄이는 꿀팁이 있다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다른 분들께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